와, 굉장히 많이 들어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제 그런 잡채를 만들 때에는 부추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부추가 중국 사람들은 어떤 부추를 쓰느냐면 이렇게 중국 부추라 그래서 요 대가 이렇게 하얗게 길다란 게 있어요. 그런데 구하기도 어렵고 가격이 정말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우리나라 부추를 굵은 거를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부추를 중국 부추를 안 넣었다고 해서 중국 음식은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추를 준비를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요 정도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한 거를 갖다가 접시에다 이렇게 담아주세요. 부추, 네, 손질한 거를 이렇게 썰어서 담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목이버섯이에요. 목이버섯은 이렇게 나무 목자에다 귀자를 써가지고 목이버섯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나무의 귀라는 뜻인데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요 꼭지점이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띄어가지고 지금 물에다 불려가지고 요걸 이렇게 제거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건 이렇게 찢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목이버섯은요, 고목나무 있죠? 고목나무 같은데 이렇게 달라붙어 있다가 이렇게 날이 좀 흐리다든가 습기가 많은 날, 습도가 많은 날은 이렇게 목이버섯이 나무에서도 이렇게 부풀어요. 이렇게 부풀었다가 해가 쨍쨍 나고 막 건조한 날이 되면은 목이버섯 말려놓은 것 같이 딱딱하게 이렇게 오그라붙어 있거든요. 저는 외국에 나가서 사실은 그거 봤어요. 그런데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쳐다본 적이 있는데 목이버섯 그렇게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목이버섯은 그렇게 한 다음에 깨끗하게 이렇게 문질러 씻는 거예요. 그런데 요게 탄력이 무슨 고무같이 오돌오돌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문질러 씻어도 형체가 일그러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목이버섯 손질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피망을 썰어서 집어 들어가면 좋은데요. 피망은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꼭지 제거하고요. 씨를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채를. 그래서 피망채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그래서 부추만 하시는 것보다는 피망이 섞이는 게 맛도 좋고 나중에 그 씹었을 때 피망이 사각거리는 맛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피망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썰어서 준비한 걸 앞으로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내놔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 써는 게 뭐냐면 양파예요. 잡채에 양파가 빠지면은 그 달짝지근한 맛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양파 여기에서 이렇게 썰어 주시는데 너무 곱게 써는 것보다는 지금 제가 써는 정도의 굵기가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야채하고 맞춰서 이렇게 썰면 좋다는 얘기인데 한번 굵기 보여드릴까요? 요 정도 굵기면 좋은 것 같아요.
요 정도 굵기. 자, 보이시죠? 요 정도 굵기로 요렇게 썰어서 요렇게 준비를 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양파도 앞으로 옮겨놔 주시고요. 그런데 어떤 음식을 할 때 양파가 들어가는 음식은요, 양파가 조금 넉넉하게 들어가야 먹을 때 이렇게 사각사각 씹히는 맛도 있지만은 양파 특유의 달짝지근한 맛도 살아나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 잡채에 당근이 들어가야 되겠죠? 당근이 들어가야 붉은 색깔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 당근은 여기에 한번 이렇게 썰어가지고 납작해졌으면 요 면을 엎어서 놓고 써는 거예요. 그러면 띠뚱거리지 않고 당근이 잘 썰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몇 번 썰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당근을 이렇게 썰어서, 네, 해 놓으시면 될 텐데요. 당근도 다른 야채하고 똑같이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곱게 썰거나 굵게 썰지 말고 보통 야채 모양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하면 좋다는 얘기인데, 지금 그 양을 보게 되면요, 다른 야채보다는 당근의 양이 조금해요. 왜냐하면 어떤 음식이고 당근이 많이 들어가면은 시골에서 갓 상경한 촌색시 같거든요. 그래서 당근은 조금만 색깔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당근, 자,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자, 당근. 그런데 당근 썰기가 저는 상당히 싫더라고요. 요리 선생인 저도 당근 썰기가 싫은데 보통 사람들은 얼마나 싫겠어요. 왜냐하면 딱딱하니까 칼도 잘 안 들죠. 썰어도 뚜걱뚜걱하죠. 저 같은 경우는 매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당근 썰어서 이렇게 준비한 걸 갖다가 이렇게 자리를 옮겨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제가 홍고추 한 개 정도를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왜냐하면 당근만 이렇게 빨간 거보다는 홍고추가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선명해지고 좋거든요. 그런데 홍고추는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씨를 제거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어떤 길이로 잘라서 이렇게 써는 것도 좋겠지만은 이렇게 그냥 어슷어슷 이렇게 채를 썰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당근도 들어갔지만 홍고추도 반으로 갈라서 요런 모양이 되게 이렇게 썰어주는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홍고추까지 이렇게 썰어서 해놓은 걸 앞으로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잡채니까 당면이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은 꼭 잡채라고 해서 당면을 다 집어넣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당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당면이 지금 물에 불린 거예요. 여기에 당면을 삶아서 들어가면은 잡채가 굉장히 불어요. 네, 물이 많이 생기고. 그런데 이 당면을 지금 물에다 불려놨기 때문에 들어가서 익으면은 금방 이렇게 착 까부러지게 익거든요. 그런데 마른 당면을 집어넣으면은 불지가 않아서 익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당면은 냉수에 담가서 3시간 정도 놔뒀다가 불으면 그때 당면만 이렇게 쫙 건져가지고 썰어서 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당면이 사용하다가 남으면요, 냉동실에다 얼리세요. 냉동실에다 얼려놔뒀다가 나중에 사용할 때 꺼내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면을 제가 먹기 좋게 이렇게 잘랐거든요. 당면 요리를 하실 때는요, 볶음을 할 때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당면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당면을 자르지 않고 그냥 볶게 되면요, 머리카락 엉긴 것 같이 막 이렇게 엉겨 붙어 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얌전해지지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저는 삼선 잡채에 들어가는 야채, 해물, 손질을 다 해놨거든요. 그러면 이제 자리를 옮겨서요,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볶을 때는요, 먼저 프라이팬을 이렇게 뜨겁게 달궈놔야 될 것 같아요. 프라이팬에 이렇게 뜨겁게 달군 다음에 이제 파기름을 집어넣고 막 볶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중국 음식을 할 때는요, 불이 높아야 돼요. 막 그냥 왜 중국 그 전문 그 식당 주방에 들어가게 되면 불이요, 막 이렇게 고압가스로 해서 그냥 막 슉슉슉 그 가스불이 올라오는 게 무서운 소리를 내거든요. 그런데다 볶아야 중국 음식에 그냥 그 화력이 쫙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 맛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불이 약해가지고요, 조금 맛이 떨어지기는 합니다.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지금 프라이팬이 이렇게 뜨겁게 달구어졌는데요. 이렇게 프라이팬이 뜨겁게 달구어졌으면 여기다 넣는 게 뭐냐면요, 파기름을 넣어주세요. 여기다 이렇게 파기름을 넣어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다 파기름을 이렇게 넣었으면 그 다음에 여기다 넣고 볶는 게 생강이 되겠죠. 중국 음식의 기본은 기름을 집어넣고 생강이 1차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생강을 넣어서 볶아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생강의 향이 이렇게 나오게 볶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생강도요, 중국 음식에 있어서는 다 이렇게 다져서 볶아요. 생강즙이나 가루를 넣지 않거든요. 그래서 생강 이렇게 넣어서 다진 걸 넣어서 이렇게 볶으면서요. 또 넣는 게 뭐냐면 마늘이에요. 여기다 이렇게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 이렇게 넣어서 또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넣는 게 뭐냐면 파죠. 네, 파 썰은 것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파. 그런데 파 넣을 때는요, 생강하고 마늘이 어느 정도 이렇게 노릇노릇해졌다고 생각이 드실 때요, 이렇게 파를 넣어주세요. 파 넣어주시고. 사실은 중국 음식이 한국 음식보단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재료 준비만 되게 되면은 이렇게 얼른 볶아내기만 하면은 쫙 한 접시가 근사하게 나오거든요. 자,